할렐루야. 아, 이 귀하고 복된 밤 하나님 전에 올라와 예배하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법을 알면서도 법을 지키지 않는 것은 심각한 문제입니다. 법대 교수가 법을 가르치면서 법을 지키지 않는, 않는다면, 법을 어긴다면 이거는 정말 잘못된 거예요. 오늘 말씀이 그런 거예요. 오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 자랑해. 우리 하나님 자녀야. 선택된 백성이야. 자랑까지 해. 그런데 지키지 않는다면. 이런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래서 지키지 않는 것, 자부심은 있는데 유대인들의 자부심은 율법 십계명을 받았다. 그리고 할례, 하나님의 백성이다. 이것 두 개를 가장 프라이드로 삼고 있어요. 율법을 받았다. 십계명, 그리고 할례를 받았다. 하나님의 자녀 표시예요. 사인하고 똑같은 거. 그러면 뭐해? 하나님의 말씀과는 전혀 상관없는 삶이야. 하나님의 말씀과 전혀 상관없는. 여러분요, 예수 믿는다는 것은 말씀이 근거한 삶을 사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 선민 사상을 갖고 있지만 말씀을 무시하고 살아가는 그 사람들을 책망해요. 그래서 우리 외적으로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하는 것, 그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내면적 변화로 외적으로 나타나는 것이 중요한 것이다. 사람에게 보이기 위해서 하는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께 보이기 위해서 하는 신앙이 진짜예요. 여러분요, 우리 교회도 뭐 일 교회, 이 교회 막 일 뭐 이렇게 해서 외국에 교회를 세웠으면 지금 몇 개 세웠을 거야. 우리 교회도.
저는 한 번도 그런 거 해볼 생각도 안 했고, 정말 제가 깨달은 것이 그거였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그거였기 때문에 사람 세우는 일만 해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드러난 것, 새광명 제일 교회, 새광명 제이 교회 이런 거는 없어. 드러난 건 없어. 근데 분명한 것은 제가 말씀을 전할 때, 집회를 할 때, 선교사 대회를 할 때 한 사람 한 사람이 세워졌던 것을 저는 믿어요. 그것을 통하여 나타난 역사가 어떻게 나타나는지는 저는 못 보았지만 하나님은 알고 계실 줄로 믿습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사람에게 보이기 위한 것이 아니야. 칭찬도 사람에게 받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받으면 돼요. 자, 오늘 말씀 마지막 구절에 뭐라고 말하는지 아세요? 사람에게 칭찬받는 것이 아니요, 다만 하나님께 있으면 되잖아요. 그죠? 근데 사람들은 그렇지 않아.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게 너나 할 것 없어. 이게 쉽지 않아. 이 유혹이 굉장해요. 사람에게 보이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 보이기 위해서 하자. 아멘. 여러분, 진짜 공부 잘하는 사람은 선생님에게 보이고 누구에게 보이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야. 그죠? 내가 그냥 좋아서 하고 이거를 해야 된다고 하는 것을 알고 하는 게 이게 진짜야. 엄마 아버지가 볼까, 볼, 보는 시간에는 열심히 하는 것 같고 그렇지 않으면 않고. 여러분, 그것은요 온전한 것이 아니에요. 저는 어려서부터요, 뭐 친구들은 쑥맥이라고도 하고 뭐 바보 같다고 했지 몰라도 선생님 없으면요, 이게 잔머리 돌아가는 애들은 선생님이 있으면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몰라. 선생님만 딱 시야에서 벗어나면요, 아이고 지우개 던지고 막 결, 걸레 던지고. 김승우 장로님 그 반도 그랬죠? 아니에요, 여러분. 그래서 저는 지금 목회도 그렇게 해요. 목회도 우리 전도사님들한테도 사람의, 사람 안 봐도 알아서 스스로 해라. 알아서 스스로 해라. 참된 믿음이 뭘까? 참된 믿음이 뭘까? 성경책 다 끼고 다니고 십자가 목걸이 딱 하고 다니고 주여 주여 하고 다니고, 그게 믿음일까요?
날마다 찬송한다고 교회 열심히 한다고 그게 믿음일까요? 물론 믿음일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요, 주님을 사랑하지 않는 모든 것은 가짜일 수 있어요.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기도도 하고 찬송도 하고 열심도 내야지. 진짜 주님을 믿기 때문에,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여러분, 신앙의 첫걸음은 주님 사랑에서 나와야 돼. 그죠? 주님 사랑 때문에 이 밤에도 나오고, 주님 사랑하기 때문에 기도도 하고, 주님 사랑하기 때문에 헌신도 할 수 있고. 할렐루야. 어, 어제 우리 감리사님들 모임이 있었어요. 근데 저는 감리사 은퇴를 했어도 어, 두 달에 한 번씩은 모여요. 그래서 모여서 이런저런 얘기하는데 어, 여기 서울 혜성교회에 계시던 목사님이 진짜 아무 문제가 없었어. 아무 문제. 근데 이 목사님이 제가요, 야, 한참 후배인데 존경스럽더라고. 그러다 화성, 화성에 교회로 가는데 어, 엄청 큰 교회로 갔어요. 물론 강남에 있다가 거기로 간 것은 좀 그런데 교회가요, 야, 우리 교회 한 다섯 배 정도 돼. 얼마나 큰지. 엄청 커. 땅이 한 몇만 평 되는 것 같아. 주차장이요, 막 여기 운동장 두어 배 내는 것 같아. 초등학교 운동장. 엄청 큰 교회로 갔어요. 그쪽에서 제일 큰 교회예요. 근데 그 목사님이 그 교회를 자랑해요. 그 교회가 칠십오 년 된 교회래요. 칠십오 년 된. 그런데 그 교회 장로님 중에 참 열심 내는 장로님인데 구십사 세래. 새벽기도 부부가 하루도 안 빠진대. 그리고 지금도 차량 운행을 하신대. 야, 이쪽은 왜 아멘도 않고. 여러분요, 구십사 세에 차량 봉사할 수 있다는 건 축복이라고 저는 생각해. 그렇지 않나요? 이건 축복이야. 우리 장로님 구십사 세까지 반주, 반주하셔요. <laughs> 새벽에 어, 아니 그것만큼 축복이 어딨어요. 아니 구십사 세가 아니라 팔십에 이러고 있으면 이게 얼마나 큰, 이게 얼마나 이상한 거예요. 구십사 세까지만 하셔. 참 그 간증을 하는데요. 그 교회가 참 이런 우여곡절들도 많았는데 참 그런 장로님들, 은퇴 그 원로 장로님들이 열네 분이시더라.
그분들 중에 정말 열심 내는 분들만 간증을 하는 거야. 그리고 부부가 할머니가 할머니도 그렇고 할아버지도 그렇고 그렇게 열심히 장로님인데, 원로 장로님인데, 여러분요, 진짜 주님을 사랑하면 나이 상관없어. 그렇지 않나요? 주님 사랑하면 나타나는 삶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야. 제가 오래도록 봉사하라고는 안 할 테니까 구십사 살, 사 세까지만 봉사합시다. 얼마나 좋아요. 우리 그 감독님 중에 한 분이 이번에 이제는 그 우리 지방회 때 와서 이렇게, 저, 지방회 때 와서 이렇게 안수하신 그 감독님 계세요. 근데 그 감독님, 어, 김규현 감독님이신데 작년에 은퇴했어요. 작년에 은퇴했는데 안수하려고 이렇게 하는데 이, 이 목사님이 그러는 거야. 풍이 온 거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 사랑하기 때문에, 주님을 믿기 때문에 헌신하고 봉사하는 신앙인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 십칠 절부터 이십 절까지 보면 유대인들이 아홉 가지 착각을 하고 있어. 몇 가지? 아홉 가지 착각을 하고 있어. 우리 교회도요, 이런 일이 있었어요. 막 그때 전도에 막 붐이 있어가지고 막 집사님 권사님들이 나가서 열심히 전도했어요. 근데 전도하다 보면 뭐 여자가 남자도 전도할 수 있고 남자가 여자도 전도할 수 있는데, 그때 뭐 그냥 솔직하게 얘기해. 노강수 권사님이 그렇게 열심히 했어요. 정말 열심히 했어. 근데 그러다가 저 어떤 남자분이 교회를 따라 나온 거야. 그러니까 전도하고 양육하기 위해서 정말 잘해주잖아요. 그죠? 얼마나 잘해줍니까? 한 명 전도하고 나면 정말 열심히 한 사람을 섬기기 위해서 정말 애를 써요. 주일날도 나오시라고 해서 데려다 앉혀놓고 식사할 때 막 갖다가 주고 막 다 이렇게 해서. 그랬더니 집에까지 쫓아온 거요. 자기 좋아서 그런 줄 알고, 인간적으로 사랑해서 그런 줄 알고, 예? 그래서 노강수 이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 뒤로 안 나오는 거야. 착각이야, 착각. 유대인들도요, 아홉 가지를 착각하고 있어. 우리들도 착각할 수 있어요. 하나님 보시기에 저거 아닌데, 분명히 하나님은 저거 아닌데 그러는데 우리는 야, 이거 하나님 기뻐하시겠지 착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 볼게요. 먼저 유대인 십칠 절에 보니까요, 유대인이라고 불리는 내가 율법을 의지하는 것. 여러분, 율법 의지하는 거 좋아요, 안 좋아요? 좋은 겁니다. 말씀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법을 인정하는 거야. 그건 좋은 거야. 또 하나님을 자랑해. 여러분요, 하나님 자랑하는 건 이거는요 정말 복받을 일이야. 하나님은 위대하신 하나님, 하나님은 나를 지켜주시는 하나님, 영광 받으시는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하나님 자랑하세요. 이거는 나쁜 것이 아니야. 십팔 절에 보니까 율법의 교훈을 받아서 하나님의 뜻을 알아. 여러분, 신앙은요 하나님의 뜻을 아는 거야. 그죠? 내 뜻대로 신앙생활하는 건 믿음 아니야. 그거는 세상 사람들이 하는 거고요. 진짜 하나님의 뜻을 알면 그 뜻을 따르는 것이 신앙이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고. 여러분요, 마지막 시대는 분별이 능력이요. 따라합시다. 분별이 능력이다. 분별이 실력이다. 분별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길 바래요. 여러분요, 마지막 때가 되면 미혹이 굉장해집니다. 하나님의 자리를 세상 썩어질 것으로 가득 채워요. 그래서 마지막 때는 잘 분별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신앙인들이 되어야 돼요. 십구 절에 보니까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여러분요 아무것도 볼 줄을 몰라 앞을 갈 수 없는 사람, 그 사람들이 인도하는 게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예요? 예수 안 믿는 사람을 예수 믿게 해서 천국 가는 길로 인도하는 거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예요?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요. 더 나아가 어둠의 자식들에게 빛이 되는 사람. 여러분, 예수님은 빛으로 세상에 오셔서 우리에게 빛이 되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자녀들, 우리의 제자들, 예수님의 자녀, 아, 하나님의 자녀, 예수님의 제자들, 우리들도 하나님의 빛을 받은 자로서 어둠에 있는 자들, 영적으로 눈뜨지 못한 그 사람들의 영혼을 하나님의 빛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빛으로 인도하는 사람, 복 있는 사람이에요. 이십 절에 보니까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모범을 가진 자로서 어리석은 자의 교사야, 가르쳐주는 사람이에요. 여러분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올바르게 가르쳐주는 건 복 있는 거예요. 그렇죠? 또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어. 어린아이, 신앙적으로 어린아이 같은 사람들, 그 사람들을 가르쳐주는 선생이라고. 그런데 지금까지 아홉 가지의 모든 것이 다 뭐였어? 착각이어서 스스로 믿는 거야. 하나님은 인정하지 않아. 그런데 스스로 믿는 거야. 스스로. 옆 사람 쳐다보고 착각하지 맙시다.
착각하지 맙시다. 여러분요, 신앙은 본인이 알아. 하나님이 알고 자기가 알게 돼 있어. 그래서 사람들의 앞에 외식할 필요가 없어. 누가 인정하든 않든 하나님이 인정하면 된다. 사람이 인정하든 칭찬하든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칭찬받는 것이 중요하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이 뭐예요? 지금 반전을 이루고 다 좋은 거예요, 아홉 가지가. 그런데 그것은 하나님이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착각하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요, 가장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곳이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요한계시록 삼 장에 나오는 라오디게아 교회예요. 삼 장 십칠 절. 요한계시록 삼 장 십칠 절 시작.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너희도 알지 못한다. 너 스스로는 부자라고 하고 부족한 것이 없다고 하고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 눈먼 것, 벌거벗은 것 알지 못한다. 그런데요, 십구 절에 보니까 시작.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 내고 회개해라. 여러분요, 우리는 어 이것만큼 하면 되지. 나는 금요일 저녁 기도에도 나오고 정말 하나님께 봉사도 많이 하고. 여러분요, 착각하면 안 돼. 그냥 주님 사랑하기 때문에 기도가 좋고 예배가 좋고 찬양이 좋고. 여러분 진짜 그렇지 않나요? 진짜 주님 사랑하면요, 찬송이 그렇게 좋을 수가 없어. 기도가 좋을 수가 없고요, 예배가 좋을 수밖에 없어요. 이건 누가 시키는 게 아니에요. 전 정말 모르겠어요. 저는 그래. 저는 목사라고, 목사라서가 아니라 목사가 되기 전 청년 때서부터, 어려서부터 그랬어요. 저는요, 밤늦게까지 일 시켜. 우리 아버지가 토요일날 오전 수업하고 가잖아요. 그러면 저녁에라도 가서요, 일을 해요. 그럼 열심히 일을 해. 끝나면 일곱 시야. 그러면 저녁 우리 그 토요일 날이 학생부 예배가 있어. 토요일 날 저녁에 학생부 예배가 토요일 날 저녁 일곱 시야. 그래도요, 제대로 닦지도 못하고 밥도 제대로 먹지 못하고 대충 때우고요, 예배 드리러 뛰어가는 게 난 좋았어. 그 캄캄한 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 사랑하기 때문에 열심 내는 것, 그게 진짜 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 이십일 절에 보니까 로마서 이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죠. 시작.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내가 내 자신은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는 내가 도둑질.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다 알아. 의지도 하고 뭐 자랑도 하나님 자랑도 하고 다 해. 아홉 가지를 다 해. 다 참 가르쳐 저, 해. 다른 사람에게는 그렇게 가르치면서 자기에게는 가르치지 않는다. 이 말은 하나님의 말씀을 다른 사람한테 십일조 해야 돼, 기도해야 돼, 예배드려야 돼, 뭐 전도해야 돼 다 하면서 너는 왜 않냐? 너는 왜 않냐? 너는 하나님의 말씀에 왜 적용을 하지 않냐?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영향이 돼야 돼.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영향을 끼쳐서 내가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그 사람이 진짜 복 있는 사람이다. 그런 신앙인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잖아요. 다른 사람을 가르치면서 도둑질하면 안 돼. 그러면서 도둑질을 해. 이십이 절에 보니까요, 간음하지 말라고 해놓고 그 사람이 간음을 해. 우상을 가증히 여기는 내가 신전의 물건을 도둑질을 해. 이게 말이 돼요? 이십삼 절에 보니까요, 율법을 자랑하는 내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십삼 절에서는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사람들이 나오고요, 이십사 절에는 하나님의 이름이 너 때문에 모욕을 받는다라고 말해요. 너 때문에 하나님이 욕을 먹고 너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을 받는다. 하, 저 사람 예수 믿는데, 근데 그 사람 때문에 하나님이 욕먹어. 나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야지. 물론 원래 세상 사람들은 교회가 백 가지 잘하다가 하나 잘못하면요, 그것 가지고 얼마나 뭐라 하는지 몰라. 예? 아, 진짜 장경동 목사님 그 얘기 하시더라고. 모였는데 거기 지금은 어, 더 큰 데로 이렇게 짓지 않고 짓지 않고 이렇게 저 뭐야 큰 교회를 사, 천성교회를 사가지고 옮겼어요. 천성교회는 또 다른 데로 더 크게 지어가지고 이렇게 이전을 하고, 어, 대전에. 근데 그 이전하기 전에 주차장이 너, 너무 좁아요. 그래서 빌라를 몇 채를 그 막 주변 걸 다 사가지고 다, 빌라가요 보통 이 층짜리 사 층짜리잖아요. 그거를 옛날 졌던 걸 다 사가지고 땅을 만들어. 그러면 그게요 평당 몇 천만 원씩이야.
그런 걸 해서 주차장을 만들어 놨어. 그리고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무료로 개방을 해. 그러면서 거기다가 주일날은 제발 좀 빼주세요. 우리 교회 써야 되니까. 사, 세상 사람들은요, 뭐라고 하겠어요? 아이고, 뭐 평일날이라도 열어주면 감사하죠. 그럴 것 같죠? 어, 교회가 왜 그렇게 하느냐고. 주일날 교인들이 왔다가 주차장이 없어. 그래서 이렇게 막 처음에는 써서 붙였을 때요. 교회차 이렇게 다 등록하, 번호 등록하잖아요. 그래서 어, 주일날은 교회에서 사용하니까 빼주세요. 안 빼줘. 안 빼줘. 아마 이태철 장로님 알 거요. 우리가 여기 초등학교 이렇게 돈 내고 쓰는데 여기 원불교 아저씨들이 야 참 왜 교회만 써야 되냐네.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서 돈 냈으니까 교회에서 쓴다 그랬더니 아 이거 뭐 소용없다고 뭐. 그래서 결국은 그것도 저 뭐하고 그냥 아파트에 대는 거로 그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세상은 원래 그래요. 교회에서 백 가지 잘하다가 하나 조금 서운하게 하면 뭐 엄청 뭐라 그래. 경우를 지키면 되고 말씀을 지키면 된다. 여러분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경우에 맞아야 돼. 그죠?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맞아야 돼. 아무리 경우에 맞아도 하나님의 말씀에 맞지 않으면 안 돼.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모독을 받고 하나님이 욕을 먹는 거예요. 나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착각에서는 벗어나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이십오 절부터 보니까 할례에 대한 이야기. 표면에다 사람 껍데기에다가 할례 받는 거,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마음의 할례가 중요한 거다. 이것은 무엇을 말해요? 사람들 외적으로 보여주는 외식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진짜 마음의 변화가 중요한 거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십오 절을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율법을 지키면 할례가, 그건 진짜 하나님, 이 할례는 하나님은 내 하나님이 되고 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리라고는 표시예요. 사인이에요. 서로 또 할례 받으면 내 백성이야 이렇게 사인한 거거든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그런데 율법을, 그 할례를 받고 율법을 지키면 그 할례가 유익해. 그래, 하나님은 내 하나님이 되고 너는 하나님의 백성이 돼. 이게 유익한 거예요. 그런데 율법을 가지고 할례는 받았어요. 근데 그 율법을 지키지 않아. 그러면 할례가 뭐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라는 거예요. 세례를 받고 뭐 주님을 찬양하고 믿습니다 했어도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나고 지키지 않으면 뭐요? 그거는 웃기는 것이 된다는 거예요. 진짜 하나님을 믿는다면 말씀이 삶이 되는 삶이 돼야 돼요. 말씀이 신앙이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좋겠습니다. 이십육 절도 똑같은 얘기예요. 시작. 그런즉 무할례자가 율법의 규례를 지키면 그 무할례를 할례와 같이 여길 것이 아니, 쉽게 말하면 할례는 받지 않았는데 예수님을 믿어서 예수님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그 사람. 유대인들이 그렇게 중요한 할례는 받지 않았어. 그런데 율법을 지켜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 그 사람이 진짜가 아니냐 이 말이에요. 진짜가 됩시다. 그래서 껍데기로 뭐 성경책 들고 십자가 막 달고 그렇게 막 주여 주여 하면서, 그것보다도 진짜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영향을 줘서 내 생각이 바뀌고 언어가 바뀌고 삶이 바뀌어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이 된 때 그게 진짜 믿음 아니겠느냐. 그래서 이십칠 절에 시작. 또한 본래 무할례자가 율법을 온전히 지키면 율법 조문과 할례를 가지고 율법을 범하는 너를 정죄. 믿지 않는 사람이 자, 자, 율, 할례만 받지 않은 거예요. 할례만 받지 않았다는 것은 예수 믿는다는 소리예요. 할례는 받지 않아서 그런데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서 하나님의 말씀이 지켜지는 그 사람이 율, 아, 할례를 받은 너, 율법도 지키지 않는 너, 너에게 뭐라고 하지 않겠느냐 그 말이에요. 오늘날로 이거를 좀 바꿔볼까요? 그래, 너 이십 년, 오십 년 신앙생활하고 네가 집사고 권사고 장로다. 그런데 교회 온 지 일 년밖에 안 됐어. 일 년밖에 안 썼어도 주님을 사랑해. 정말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주님이 사랑하는 것을 믿음으로 행하는 그 사람이 오십 년, 육십 년 신앙생활했다고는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고 내 멋대로 살아가는 너를 보면서 뭐라고 하지 않겠느냐.
직분 중요합니다. 오래 다닌 것도 중요해요. 그러나 말씀에서 벗어나는 삶을 산다면 중요한 게 아니야. 백년이 뭘 중요하고 직분이 뭘 중요해. 그렇지 않나요? 오히려 진실한 마음으로 주님 사랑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서 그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행하는 그것이 진짜 믿음 아니겠느냐. 이십팔 절 시작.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이 할례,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이십구 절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어디에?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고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마음의 할례를 받았다는 것은 결단하는 것을 말해요. 마음의 할례를 받았다는 것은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신앙은요, 어쩔 수 없어요. 결단이 없는 건 믿음이 없는 거예요. 믿음은 결단을 동반해요. 그렇잖아요. 믿음은 결단을 동반한다. 시작. 믿음은요, 의지가 있어야 돼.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아무것도 변화되지 않아. 그냥 하던 대로 거짓말하고 하던 대로 욕하고 하던 대로 뭐 게으르고 하던 대로 악하고 못되고 속이고. 여러분, 그건 믿음 아니에요. 진짜 믿음은 주님을 만나보면 주님이 싫어하는 것 나도 싫어하게 돼 있어. 그게 진짜야. 주님이 원하지 않는 것 나도 원하지 않아야 돼. 주님이 원하는 것 내가 원해야 돼. 그게 믿음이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아무리 유대인들이 우리 선택된 백성이야, 우리 율법이 있다니까 할례 받았다니까 지키지 않으면 의미가 없다. 착각하지 말고 열심 내고 회개하는 신앙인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좋겠습니다.